본문 일 절을 다시 보면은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이는 이러하니라 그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그 디베랴 호수라는 호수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디베랴라는 이름은 주 이십 년경에 당시 헤롯 왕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던 로마 황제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 한마디로 잘 보이기 위해서 디베랴라는 이름을 그 지명에 붙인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호수가 바로 디베랴 호수라고 이제 불렀죠. 그러나 유대인들은 주로 이 호수를 이제 갈릴리 호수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디베랴 호수에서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설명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이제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절에 나오는 대로 어, 이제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될 것이 아닌가. 그래서 원래 예전에 그들의 생업이었던 어, 이 호숫가로, 바닷가로, 어, 디베랴로 간 겁니다. 그것은 이제 고기를 잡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이 어부들이 몇몇이 있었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그 대표적인 이제 어부 출신들이었습니다. 그 옆에 따라 나섰던 디두모라는 도마도 그렇고 나다나엘도 그렇고 어, 같이 이제 동조해서 고기를 잡으러 가죠. 그런데 문제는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피라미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는 거예요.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얼마나 허탈하겠어요. 여러분, 남들 자는 시간에 밤에 고기를 잡기 위해서 그물을 던지고 던지고 던졌는데도 불구하고 고기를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다. 참 어부로서는 비참한 실패죠. 이럴 수가 있는가? 그러지 않겠습니까? 마치 누가복음 오 장에 비슷한 상황이 나오죠. 누가복음 오 장에는 이 호수를 게네사렛 호수라고 얘기하는데 그 고기를 잡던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형제가 똑같이 이런 일을 경험하죠. 이때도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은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예수님이 그런 실패의 그 아침 현장에 찾아가신 것처럼 똑같이 게네사렛 호숫가에도 예수님이 찾아가셨지요.
오늘 바닷가에 서서 이 게네사렛 디베랴 호수에 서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뭐냐? 오 절에 보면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뭐 예수님이 몰라서 물은 건 아니죠. 이미 알고 계셨죠. 너희가 고기가 좀 있느냐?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 그런데 그 제자들이 참 한심하게도 이게 뭐 예수님인지도 모르고 그냥 동네 아저씨인지 알고, 예? 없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요. 그 목소리를 듣고 그렇게 꿈에도 그리던 자기와 자기들과 삼 년 동안 동행하고 모셨던 그 예수님의 목소리마저도 그들이 잊어버린 거예요. 얘들아, 뭐 예수님이 목소리를 변형해서 물었겠어요? 변함없으신 분인데 고기 잡은 것이 있느냐? 그랬더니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함께 예수님과 있었던 제자들 아닙니까? 예수님은 그 이야기를 듣고 육 절에 보면은 그래, 그물을 한번 배 오른편에 던져봐라. 예? 누가복음 오 장에는 예수님이 그물을 깊은 데로 던져봐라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제는 오른편에 던져봐라. 뭐 예수님이야 방향이 뭐가 중요하겠어요. 예? 그러면 고기를 많이 잡으리라. 응? 그때 제자들이 이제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졌어요. 그랬더니 물고기가 많아가지고 그물이 막 터져나갈 정도의 고기를 많이 잡게 되었다. 그런 얘기예요. 십일 절에 보면은 그 고기의 숫자까지 얘기해요. 그 그물에 가득 잡힌 고기의 숫자가 백오십삼 마리였다. 우리 흔히 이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예화를 많이 그 쓴 대표적인 이야기가 바로 모나미 볼펜 아닙니까? 모나미 볼펜 일오삼이 바로 회장이 여기에서 자기가 말씀의 은혜를 받고 첫 볼펜 일본에서 계속 기술을 따와가지고 만들어서 만든 볼펜에 일오삼이라는 숫자를 그 회장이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가까운 데 와 있어요. 일오삼 본사가 여기 수지에 동천동 거기 일오삼 모나미. 모나미가 일오삼으로 돈 엄청 벌었잖아요. 돈. 예? 여러분들도 아마 일오삼을 써, 썼을 거야. 쓴 거보다도 딱딱 소리 내느냐고 사야겠는지 모르지만은 하여간 일오삼 볼펜이 그래서 일오삼 숫자가 거기에 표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일오삼의 기적의 숫자 그렇게 말을 해요.
우리 새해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우리 모두도, 우리 가정도, 또 우리의 사업도 우리의 그물이에요. 그물. 이 그물에 이런 큰 물고기, 그런 일오삼의 기적, 디베랴의 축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로 절대로 과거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본문 삼 절에 보면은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그렇게 또 따라 나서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제자들 중에 어부였던 제자들, 당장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이 어부 아닙니까? 고기 잡던 사람들이니까 고기 잡는 기술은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부 출신 아닌 제자들까지 포함해서 베드로가 그렇게 선동을 해요. 예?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간다 하니까 거기 따라 붙은 사람 다 합해서 일곱 명이에요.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들은 상당히 두려움 속에 숨는 자가 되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한패라고 하는 그런 그 이야기를 들을까 봐. 그래서 그들은 조용조용히 움직이면서 결국은 그들은 살 길을 찾아서 갈릴리로 가가지고 다시 고기를 잡게 된 거예요. 물론 당장 먹고 살아야 하니까 다시 과거의 삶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런 모습은 연어가 희귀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찾아오는 것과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가 방탕한 아들이 집을 나갔다가 돌아왔는데 다시 아버지 집에 왔다가 돼지우리 같은 세상으로 다시 나갔다면은 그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최근에도 흉악범죄가 많이 발생하면서 대부분 공통점이 이제 전과 몇 범이다 하는 그 사람의 과거 범죄 경력입니다. 또다시 죄를 짓고 또다시 교도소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주보에 보면 우리가 이번 달부터 우리 기독교 저 여주에 있는 소망교도소를 우리가 후원하지만은 그 기독교 교도소가 다시 들어올 확률이 이 민간 교도소, 이 일반 이, 이 법무부에서 하는 교도소보다 훨씬 낮아요. 그만큼 그 안에서 신앙으로 그 다음에 훈련받고 그 다음에 거기서 생활하면서 이제 재범률이 가장 낮아가지고 그 모범사례로 되고 있는데, 그러나 정말 보면은 이 범죄자들이 다시 범죄를 저지르고 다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반복해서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심지어는 일부러 교도소 안에서 밥 주고 먹여주고 하니까 가는 그런 노숙자들도 생기고 그래요. 참 가슴 아픈 일 아닙니까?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제자들이 왜 다시 고기 잡으러 갔을까? 원래 그들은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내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면서 그들은 그들의 삶을 청산하고 제자의 길을 걷던 사람 아니냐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잡히시자 그들이 다 무너지고 말았지만은 그 이유가 뭐냐? 여러분, 이제 예수님이, 예수님 계실 때도 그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지만은 성령 체험이 그들에겐 결정적으로 없었습니다. 성령 체험을 통해서 그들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은 자신의 눈으로 볼 때 예수님이 무력하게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걸 보고 그들은 다 무너지고 만 거예요. 그래서 다시 과거로 돌아갑니다. 사실 그 전에 예수님이 부활하시면서 여러 번 나타나시지 않았어요? 막달라 마리아에게, 또 도마와 제자들에게, 또 여러 명이 있을 때, 그리고 오늘 이 네 번째로 지금 디베랴 이 호숫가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처음에 그들 못 알아봤어요. 왜? 성령의 눈, 영적인 눈이 떠지질 않았거든. 예수님의 말씀을 대충, 듣, 대충 듣고 믿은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처럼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간다. 사명의 현장을 떠나서 말이죠. 과거로 돌아가는 사람들. 그렇게 열심히 했던 사람들이 과거로 다시 돌아가는 그 모습들, 그 제자들의 이 모습과 다를 바가 뭐 있어요. 세상이 아무리 변하고 믿음 생활하기가 힘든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사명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성도들, 그 성도들이 이 디베랴의 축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부족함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본문 오 절에 예수님이 묻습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습니다. 솔직한 대답이죠, 사실. 아마 몇 마리 잡았다 하더라도 없습니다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당시에는 여명이 밝아와가지고 이제 아침이 자 밝아오면서 어느 정도 사물을 분간할 수 있을 만큼 밝아졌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설마 자신들의 현장에, 삶의 현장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오늘 말씀에 보면 얘들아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얘들아, 예? 얘들아. 이건 요새 말로 얘기하면 젊은이들 뭐 그런 말과 같은 얘기예요. 여보게들 그렇게 그런 얘기입니다. 아주 친밀하고 애정이 담긴 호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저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없습니다. 그 대답이 뭐 얼마나 힘이 없었겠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그 고기잡이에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했음을 이미 알고 계셨죠. 없다는 것은 사실 제자들 중에는 어부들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얼마나 그곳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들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과거에 자신들의 경험과 기술 다 동원했지만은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그런 철저한 패배를 인정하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하죠. 예? 누가복음 오 장 다시 얘기하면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다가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한 비참한 아침을 맞이했을, 맞이했을 때에 예수님이 오셔서 어, 말씀하시잖아요. 아무리 과거에 찬란한 어부였다 하더라도 여러분, 인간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한계적인 존재인 거예요. 또 실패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는 솔직하게 내 부족함을 인정하고 주님께 손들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본문의 제자들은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이제 그 순간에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 부족함 주님 앞에 그저 고백하고 나가야 됩니다. 베드로가 누가복음 오 장에서도 그때 고백한 게 고기를 많이 잡은 것보다도 더 귀하고 귀하다. 그 고백이 뭐예요? 주님이라는 고백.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죄인의 고백과 함께 의인의 출발. 여러분, 아무리 유능한 사람이라도 예수님을 떠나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인정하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디베랴 축복의 두 번째 비결이고, 세 번째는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육 절 말씀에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주님이 명하시는 곳, 그것이 깊은 곳 오른편이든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 따라 행할 때에 그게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명하시는 곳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오 장에서 깊은 곳으로 명하셨잖아요. 여러분, 믿음 생활은 깊은 곳의 체험입니다. 얕은 곳에서 찰싹거리는 곳에서 적당히 하는 것이 아닙니다. 깊은 곳으로 가야 돼요. 수영도 할 줄 아는 사람은 깊은 곳에 가서 수영을 해야 무릎 타는 물에서 물장구 치고 노는 게 그게 수영의 의미가 없잖아요. 제가 저 동원훈련 가가지고 강원도 저 춘성군인가 어디로 뭐 새벽같이 트럭 타고서 동원돼서 갔는데 그 뭐 예비군들이 군기가 얼마나 뭐 흐트러지고 그랬어요. 그때 낮 시간인데 어디 예비군이 술을 먹고 왔는지 그냥 그냥 수영을 하면서 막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 연대장이 놀래가지고 호각 불고 막 뛰어가고 그러는데 저놈 잡아오라고 막 그래서 한참 갔는데 이 사람을 딱 세웠더니 무릎에 오는 <laughs> 깊이야, 무릎이. 얼마나 황당한지 그, 그 모습 보니까 무릎 있는 데서 수영을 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길이는 긴데 연대장이 놀래가지고 말이에요. 수영은 깊은 데로 가야 사실 수영할 맛이 나는 거예요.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깊은 곳으로 안 가요. 찬송가에서 가사에 있죠. 많은 사람들이 얕은 물가에서 저 찰싹거리는 파도를 보고 안 간다는 거예요. 두려워서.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오른편이라는 것은 성경의 권능의 자리입니다. 권능. 내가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는 것은 권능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말씀에 순종하면 넘치는 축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 말이 그럴듯해도 거기에 넘어가서는 안 돼요. 주님의 말씀대로 행해보세요. 역사상 성경에도 말씀에 순종해서 실패한 사람이 있나 찾아보세요. 십일 절에 나오는 베드로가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참 큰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라. 그물이 찢어져야 되는데 찢어지지 아니할, 그것도 하나님의 능력이죠. 찢어지면 다 흩어지는데.
이게 순종입니다. 순종. 순종으로 뛰어넘으면, 순종으로 우리 앞에 있는 장벽도 있을 수 있지만 뛰어넘고, 세상 말 뛰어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른편의 방법을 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놀라운 디베랴의 축복이 틀림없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디베랴 호수에서 받은 일오삼의 축복을 능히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